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Kate 학생 숙제를 좀 봅시다. 어떻게 하고 있는지.
Windy.
어제 보다 말았구나.
Windy.
좀 이거 넘기면서 이렇게 볼게요.
Was 80, 18 $5.
잠깐, 18 $5?
The book
18에 1에 124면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힘들어서. 그러니까 미루면 안 돼. 미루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이 시점에는. 좀 볼게요.
price was
뭐라고요?
The book price was 80 18 $5.
두 개가 안 잡혔네. 1880랑 books price 이런 식으로 해서 apostrophe s도 안 잡혔고 그 다음에 지금 몇 달러 숫자 세는 것도 안 잡혔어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틀릴 방법이 없게 계속해서 만들어주면 돼요. 이거를 저는 제가 공부를 할 때 제가 스스로 하는데 학생들은 아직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젠가는 본인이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단순하게 자기가 기억할 만큼 충분히 안 해본 겁니다. 그냥 세상에 해서 안 되는 건 없거든요. 그게 그냥 단순한 진리예요. 자, 그렇다면 내가 이것을 될 수밖에 없는 과정으로 설계를 하고자 한다면 무엇을 해줘야 될까? 그 책의 영작하세요. The books 이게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책들의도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The books, the books 이렇게 되겠고 그 책들의 이렇게 되면은 the books 이렇게 되겠죠. The books, the books. 저 차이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쓰기 문제로 내줄까? 그래, 쓰기 문제로 내줍시다. 이게 좀 필요해요. 학생한테는 지금 현재. 이걸로 갑시다. The books가 있고 다음을 영작하시오. 이렇게 해서 그 책의 이렇게 되면은 the books가 되겠고 이거는 the books 이렇게 되겠죠? 들의가 되겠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영작을 제대로 해낼 수 있다? 그러면은 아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해? Kate한테. Kate한테 필요한 거는 숫자에 대한 게 필요해요. 그래서 다음을 읽으시오 라고 해서 숫자를 읽는 거를 조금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 카드로 넣어줘야 되겠고 80를 읽어야 됩니다. 80, 80 이렇게 되고 다음을 읽으시오 이렇게 해서 이거는 18이 돼야 됩니다.
나 틀릴 수도 있어요. 항상 만전을 기한다. 18, 18. 자, 그리고 또 뭐가 안 되는 거냐면 지금 T랑 T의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 정도만 더 넣어줄게요. 50 정도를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50을 읽어라. 그러면은 50란 말이에요. 50, 50. 그 다음에 다음을 읽으시오. 52, 15로 바뀌죠, 이제. 15로 바뀌고, 그 다음에 15, 15, 15. 오케이. 만전에 만전 갑시다. 이렇게 해서 이걸 바꿔줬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건 뭐냐면 쓰기 문제죠. 어떤 걸 써야 되냐면은 그 끝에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개연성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과정을 다음 빈칸을 채우시오. 이거를 만들게요. 그래서 15이라고 하면은 이게 15잖아요. 그러면 15인데 이거를 여기까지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TEN이 되겠죠. 맞냐? 15. 네, TEN입니다. 나도 헷갈리네. 이거예요. 그리고 다른 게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것도 지금 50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거는 TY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를 해야 돼요, 본인이. 그렇지 않아서는 의미가 없다, 소용이 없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T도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만큼만 지우자. EIGHT인데 Y예요. 끝에는 AT니까, 그죠? 잠깐. 이걸 빼줘야겠다. T다. 그러면은 이거에서 이제 더 들어가야 될 것은 18이란 말이죠. 이거는 TEN이죠. 18 이런 식으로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면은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몇 개를 넣어줬는데 이게 필요한 거예요. 학생한테는 단순히. 더 넘어가서 봅시다.
명상.
오케이.
Harry.
Harry.
그렇죠. 잘한단 말이에요. 그죠? 시간 걸린 건 얼마나? 대략 지금 30분 정도 걸렸구나. 뭐야? 다 한 거야? 잘하네. 좋습니다.
It
아, 저거 보고 넘어갈 걸.
There is a test today.
There is a test today.
잘했어요. 다음.
Department.
The village.
뭘 말하고 싶었던 거야?
Department.
아, 그냥 발전됐다 자체를 이해를 못했구나.
The village developed.
The village development.
Developed.
Village developed.
The village development. To look happy.
근데 어차피
To look happy. Didn't look clear.
또 나올 거니까.
It didn't look clear. 이것은 명확해 보이지 않는다.
오케이, 여기까지 볼게요. 잘했습니다. 필요한 부분들 집어넣어줬고 또 다른 거 영작 부분 볼까요? Anki 부분이 위에 있긴 한데 영작 넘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넘어갈게요. 영작으로 봅시다. 어디서부터야? 여기서부터인데 나 이거 어제 했는데 조금 그러고 보니까 What does matter 이렇게 했는데 아, 이거 이해 못하는구나. 이거 해줘야지. 그러면은 이게 A밖에 여기 와 있는데 이거를 이제 Kate 걸로 바꿀게요. 뭐가 안 되냐면은 what과 who에 대한 이해가 없네요. 주어를 바로 물어보는 질문을 만드는 방법을 잘 모르는데 이거를 어디다가 해줄까? 여기다 해줍시다. What 뭐였죠 아까? What did matter? What does matter? 아, what does matter? 이거를 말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what과 who로 주어를 직접 묻는 방법 모름 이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한 무리로 오늘자로 생성을 해놓고 다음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영어로. 좋습니다. 이런 거 틀려야지 내가 가르쳐 줄 수 있지. 그래서 what matters, what happened를 훨씬 많이 쓰긴 하는데 일단 그래서 자, 내가 지금 줘야 될 거 완성형이 뭘까? 그걸 위한 과정은 무엇일까? What's the matter? 이거거든요. What's the matter? What's the matter? 이런 뉘앙스예요. 약간 틀려요. What happened와 what's the matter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그러니까 뭐가 문제야는 이거고 잠깐만, 여기엔 뭐죠? 뭐를 말하려고 했던 거지? 애초에 무슨 일이야? 그건 what happened예요. 무슨 일이야? 이거는 what happened. What happened? What happened? 무슨 일이 벌어졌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what 다음에 주어가 바로 나오는 건데 무튼 아, 주어가 아니라 동사가 바로 나오는 건데 what 자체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I saw dad 이라고 했는데 dad는 형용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나는 뭘 말하려고 했던 거야? 시신을 봤다는 I saw a dead body. I saw a dead body. I saw a dead body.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images. 오케이, 잘했네요. 됐고, 잘했고. To 뭐라고요? I bought apples to cost. 무슨 말을 하려고 했을까? 아, 내가 사과를 사서 비용이 들었다? 나라면 어떻게 할까? I bought apples and it, 글쎄요. It cost? 이렇게 말을 하나? 내가 사과를 사서 비용이 들었다. 이런 말을 하나요? I paid to buy apples. 이렇게 말하죠. 사과를 사려고 돈을 냈다가 되지 않나요? 나 이 말은 이걸 굳이 하면은 이걸 엿다 설명을 해줄게요. 차라리. 왜냐면 숙제로 넣으면 이걸 당연하게 여길 거 아니야. 굳이 만든다면 I bought apples so it cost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말 안 하고 I paid to buy apples. 나는 사과를 사려고 돈을 냈다 라고 하죠. 이렇게 일단 첨삭은 여기다 해줄 거고 Anki에는 안 넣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걸 넣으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굳어져 버리잖아, 학생 머릿속에서. 그래서 여기다가만 남기겠습니다. 저로 이렇게 말 안 해요. 나는 사과를 사기 위해 돈을 냈다. 이렇게 되죠. I paid to buy apples. I paid to buy apples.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나는 간단한 방을 좋아한다. Simply가 아니라 simple이에요. 간단. 아하. 그 또한 마찬가지야. 이것도 저것도 나는 심플한 방을 좋아한다. I like simple rooms. I like simple rooms. I like simple rooms. 이건데 그래, 이렇게만 해줄게요.
저거 맞는데 상관없죠. 또 I am member of the society인데 I am a member of the society. I'm a member of the society. I'm a member of the society. 그 사회의 구성원이다. 요 정도? 좋네요. 오, 이거 좋은데? 이건 칭찬할 만해요. 오, 이건 관계대명사 생략하면서 자연스럽게 잘 썼네요. 라고 칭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 piece pizza라고 했는데 piece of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나는 피자 한 조각을 먹었다면은 I ate a piece of pizza. I ate a piece of pizza. I ate a piece of pizza. 됐고요. 또 뭐 있는데? There are many papers. Paper 안 세요. 우리 집에 종이가 많다. There are many pieces of paper. Paper 안 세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논문이 아닌 이상 안 셀 겁니다. 아마도. Papers라고 하면 나오긴 나올 텐데 전부 다 논문일 거예요, 이게.
Riskin and Erez published the first of their landmark
잠깐, 이렇게 찾아서 될 일이 아니라 Is paper countable noun? Plural 같은 경우에 그렇잖아. 여기 있잖아요. Pieces of papers. 이게 맞아요. 저도 지금 확인을 하기 위해서 GPT한테 물어본 건데 솔직히 이걸 100% 신뢰하진 않거든요. 제가 일단 답을 정하고 물어보는 거라서 좀 그렇긴 한데 저게 논문이 아닌 이상 내지는 뭐 그 paper 자체가 한 장의 paper가 아니라 그 paper 자체가 어떠한, 아, 설명 길어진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건 틀렸다. There are many pieces of paper. There are many pieces of paper. There are many pieces of paper. 이렇게 되겠죠. 다음. I don't have energy 되고요. I have personal computer. 근데 세야죠.
I have a personal computer. I have a personal computer. I have a personal computer. 이렇게 할게요. PC가 personal computer인지 알게 될 겁니다. 곧. 그 다음 have a building. 와우, 좋죠? 가져야지. Military가 한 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I don't like militaries라고 안 해요. 아, 그러면은 militaries라고 안 해야지. Military는 이건 여기다 첨삭은 해줄 건데 military가 형용사인데 그걸 복수형으로 바꾸려면 안 되겠죠. 그잖아요. 형용사잖아. 군대의라는. 그래서 나는 군대의 총소리를 싫어한다. 저건 굳이 문장 만들지 않겠습니다. 아, 또 다음. 됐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되었다. 이거는 전부 다 Anki로 다 만들어 뒀으니까 그거 보내서 잡도록 해야겠죠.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그 글이랑 연관이 돼야 되니까 카톡에다 또 링크도 달아놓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